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한국 천주교회의 상장례를 강의하는 박명진 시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 천주교 제례예식의 말씀 예절에서 독서하는 성구들 가운데 마태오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마태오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너희에 앞서 예언자들도 그렇게 박해를 받았다. 이 시간부터 계속될 한국 천주교 제례예식의 말씀 예절에 수록되어 있는 성서 해설은 한국교회와 학계가 인정하고 있는 성서 주석서들에서 발췌하여 정리한 것들임을 알려드립니다. 기원전 1250년경 모세가 시나이산에 올라가 율법을 받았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도 산 위에서 행복에 대하여 선언하신 다음에 율법의 참뜻을 밝히셨습니다. 이를 산상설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설교하신 내용을 참 행복이라고 하는데 이전에 번역된 복음서들에서는 진복선언 또는 참된 행복이라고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정체를 드러내실 때에도 산 위에서 하시고 부활하시어 11 제자에게 전도 사명을 주실 때에도 산 위에서 하셨습니다. 가난한 이들, 슬퍼하는 이들, 굶주리고 목마른 이들이 복되다고 합니다. 이는 가난하고 슬퍼하고 굶주리고 목마르기 때문에 복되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은 비록 가난하고 슬퍼하고 굶주리기 때문에 울고 싶도록 서럽지만 곧 하느님의 나라가 오면 불행한 저들이 그 나라를 차지하고 배불리 먹고 웃고 즐길 것이기 때문에 복되다는 뜻입니다. 비참한 현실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미래의 희망, 곧 종말 축복 때문에 행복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아주 수긍할 수 있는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오는 그냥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하고 그냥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하늘이라는 개념은 예수님 시대에 사용하던 것과 똑같은 뜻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지극히도 존경했기 때문에 감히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하늘, 영광, 권세와 같은 다른 단어를 사용하여 하느님을 불렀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아버지가 단순히 하느님 아버지를 뜻하는 것과 똑같이 하늘나라는 문자 그대로 하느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늘이라는 단어를 읽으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단어를 쓰실 때 죽은 다음에 하늘에서 얻는 보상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이 지상에 건설해야 할 하느님 나라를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가 지고 가는 십자가에 의미와 목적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변두리로 밀려다니고 쫓겨다니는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대우받고 정의가 구현되는 세계가 건설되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이상으로 풍성한 것을 현세와 내세에서 주시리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위로만을 찾는 자기 연민에 가득 찬 사람을 생각하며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이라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우는 이와 병든 이는 정의로운 나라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기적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고 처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인류 전체에게 축복과 구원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 말씀은 물질적인 보상을 의미하는 것인가? 아니면 영적이거나 천상적인 땅을 의미하는가? 복음서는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을 서로 대립되는 것으로 보지 않으며 실제로 영적이라는 단어가 복음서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당신 백성에게 모든 사람의 요구가 충족될 행복한 세상을 약속하셨습니다. 맛있는 고기가 곁들여진 진수성찬과 장수와 땅을 적시는 비와 압제자로부터 해방과 정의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주시면서 하느님께서는 몸소 인간들 가운데 사시면서 당신 영을 그들에게 전해주고자 하셨음이 분명합니다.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될 것이다. 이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모든 약속이 구약시대의 약속과 동일한 실제를 가리키는 행복 선언을 이어지는 기도처럼 제시하십니다. 하느님 나라는 아브라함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팔레스티나 지방과 아울러 평화가 넘쳐 흐르고 하느님께서 현존하시는 땅을 가리킵니다.
옳은 일에 주린 이들은 하느님의 빵과 거룩함을 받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하느님의 평화를 이루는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마태오가 강조하는 의로움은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로 갈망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제사를 바라지 않고 자비를 바라십니다. 모름지기 제자들은 하느님의 자비로운 처사를 본받아야 합니다. 하찮은 십일조는 지키면서 막중한 정의와 자비와 신의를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쌍한 사람들이 자비를 간청하면 꼭 들어주셨습니다. 또한 돌보는 이 없는 군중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불행한 사람들을 돌보면 종말 심판 때 구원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은 개인적 또는 사회적 차원에서 이해와 화해를 증진하려고 적극 투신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약과 유다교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백성의 대표인 임금, 미래의 메시아 임금, 의인을 하느님의 아들로 여겼습니다. 이제 평화를 이룩하려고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은 장차 하느님의 자녀로 불릴 것이라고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만큼 평화적이어야만 하느님의 자녀로 불릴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우리는 고통과 박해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복음을 선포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서에 나오는 하느님 말씀을 피상적으로 받아들이지만 인간과 세계를 변혁하기 위하여 하느님 말씀을 사용하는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당장 공개적으로 아니면 은밀하게 박해를 받습니다. 이러한 일은 정치와 그 밖의 종교 생활을 포함한 모든 인간 활동 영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행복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다른 종교 지도자들처럼 사람들에게 단순히 옛 계명을 상기시켜 주거나 새로운 계명을 주고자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사명은 한 시대의 종말과 새로운 시대의 출발, 곧 하느님 나라의 출발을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예언자들은 하느님의 이름으로 다가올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였으며 백성들에게 미래에 대하여 희망을 갖도록 격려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교회는 우리 가운데 이미 존재하면서 활동하고 있는 하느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즉, 내가 하느님의 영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행복선언에 표현된 대로 우리는 완전한 해방과 하느님과 화해를 개인 생활과 사회생활 속에서 체험하도록 되었습니다. 우리는 위로를 받을 것이며 자비를 입을 것이고 하느님을 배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고통이나 현재 상황을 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정의를 선포하지도 않고 들을 수도 없다면 그런 교회는 진정한 교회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예언자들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는 하느님과 화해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깨끗한 이들이 하느님을 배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쇄신과 안전을 체험하였기 때문에 이제 하느님의 인내를 이해하며 하느님의 현존과 감미로움을 맛봅니다. 우리는 참된 평화를 가지고 있으므로 그 평화를 전파할 수 있으며 악의 세력과 비교할 때 우리가 너무 무력하다고 번민하지 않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14절까지 내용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